자, 오늘은요, 이렇게 또 오늘은 제가 점심에 외식을 좀 해가지고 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요놈 한 마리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래킹을 또 해줘야 되니까 제가 잠깐 저울 좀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들. 417.7g이 나오네요. 매크로 안에서 맛있게 먹고 있고요. 자, 예통 한번 쳐볼게요. 옛날 통닭이 역시나 없습니다. 왠지 없을 것 같았어요. 전기구이 통닭이 있긴 있는데 요거는 조금 크리스피한 거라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프라이드 치킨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헷갈리시면은 비슷한 이제 식품으로 이렇게 트래킹 해주시면 돼요. 어차피 100% 완벽하게 매크로를 할 수는 없어요. 약간 이렇게 크런치한 맛이 있어요. 자, 삼시세끼 먹으면서 운동하면 몸 좋아질까요? 예, 당연하죠. 초보자분들은 삼시세끼 잘 먹어주면서 운동 열심히 하면 몸 좋아집니다. 이게 예통이 또 다른 그 맛이 있어. 치킨과는 다른 약간의 그 스파이시함도 있고. 아이 새끼, 아우 씨. 제가 보충제를 잘 몰라서 그런지 살찌우고 싶을 때 먹으면 도움 되나요? 그럼 추천 좀 되나요? 아, 그렇죠. 살찌울 때는 보충제가 아무래도 밥을 먹고 또 먹는다면은 뭐 당연히 추가 칼로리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예, 2분할하고 있습니다. 2분할. 저는 상하상 휴식 그리고 상하 이렇게 상체는 일주일에 3번, 하체는 2번. 자, 척추 질환이 있는 사람한테 데드리프트는 위험한가요? 하셨는데 당장 지금 병이 심하다 하면은 당연히 데드리프트를 하면 안 되고요. 되게 아이러니한 게 허리 다친다고 데드리프트를 안 하면은 안 됩니다. 멀쩡한 사람이. 데드리프트의 주 목적 자체가 후면사슬 전체를 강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아프지 않고 내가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다. 그럼 해야죠. 그래야 안 다치지. 저도 옛날에 스쿼트 데드 안 할 때는 오히려 허리가 굉장히 아팠어요. 근데 스쿼트 데드 하고 이제 뭐 좀 몸이 좀 단련이 되니까 허리 안 아픕니다, 오히려. 제로콜라는 살 안 찌나요? 제로콜라는 일단은 칼로리는 0은 아니지만 거의 0에 수렴하고요. 일단은 설탕 대신 아스파탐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인슐린 자극을 안 하죠. 그래서 아직 말이 많아요, 제로콜라에 대해서. 제가 뭐 영양학 박사는 아니기 때문에 살이 안 찐다 찐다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당연히 설탕이 들어간 그냥 콜라보다는 낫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자, 매크로 돌리고 나서 칼로리보다 지방함유, 탄수화물 함유가 더 중요시 보게 되는 듯해요. 그게 이제 <clears throat> macro nutrition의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죠. 왜냐면은 처음에는 이게 좀 귀찮아도 하다 보면은 어떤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있는지 대체로 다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똑똑해진다는 거죠. 2분할 상하체 진행하면 상체 날에 여러 가지 각 부위의 운동량이 부족한 느낌이 드나요? 아, 그런 건 아닌가요? 이제 4, 5분할 하시던 분들이 2분할 하면은 그런 느낌을 가지시죠. 근데 2분할은 어떤 마인드로 가야 되냐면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도 이틀 뒤에 여기 또 조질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그런 이제 마인드로 하시면은 좋아요. 또 이제 4, 5분할은 다른 게 4, 5분할은 이제 한 부위만 이제 땡땡하게 약간 펌핑된 느낌이 드는데 2분할은 또 그게 아니라 또 전체적으로 뭔가 좀 뭔가 강해지는 듯한 느낌, 이런 게 또 장점이 되죠. 저는 이제 하도 오래 하니까 5분할 하면은 그 느낌이 안 드니까 저는 또 그게 싫고 그냥 상대적이에요. 형 운동 몇 년 차부터 좋아진다는 것이 느껴졌어요? 저는 뭐 1년 차, 1, 2년 차가 가장 많이 좋아지죠. 누구나 다 그렇죠. 스트렝스 준비돼 3분할 할 건데 종목수는 몇 개 하는 게 좋나요? 종목수요? 3분할 정도면은 부위당 한 3종목에서 뭐 많으면 4종목까지도 괜찮겠죠? 제가 턱걸이 10개 이상 하는데 턱걸이 과하게 하다 심하게 근육통이 왔다가 지금 턱걸이 하려고 하는데 아예 매달리지도 못해. 근육통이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회전근개가 좀 다치신 것 같은데요. 근육통 가지고 매달리지도 못한다. 그리고 턱걸이를 처음 하신 분도 아니고 턱걸이를 종종 해오시던 분인데 10개 정도 이상 하시면은 지금 아예 안 되고 매달리지도 못한다 이러면 회전근개에 조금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병원에 한번 가보세요. 유지 칼로리보다 칼로리 적게 먹으면 먹고 바로 자도 살 안 찌나요? 그럼요. 여러분들 언제 먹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루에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다만 자기 전에 바로 먹으면은 그 수면의 질이 떨어지겠죠. 자는 동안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은 좀 떨어질 수 있다. 아, 형 루틴이랑 운동 영상 좀 올려줘. 따라하게. 알았어. 안 그래도 이제 다들 막 야 운동 영상 왜 안 올리냐 하도 이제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운동 영상을 찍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 개인적인 그 욕심에 1분 0, 1분 OX를 모든 종목을 빨리 다 올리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있어가지고 다른 컨텐츠들이 조금 이제 뒤로 밀렸는데 브이로그도 그렇고 그런 게 아니다. 예. <clears throat> 운동 안 하고 있지 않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운동할 때 쉬는 시간 엄격하게, 저는 쉬는 시간 칼같이 지킵니다. 예. 딱 끝나면 바로 타이머 딱 재서 하고요. 왜냐면은 그거를 기록을 해야 되는 건데 쉬는 시간이 할 때마다 바뀌어버리면 아무래도 과부하를 주는 게 쉽지가 않겠죠. 형, 제가 원래 살이 안 찐 체질은 다이어트 한 1년 정도 20kg 뺀 후에 요즘 운동 안 하는데도 살이 찌네요. 체질이 바뀔 수도, 그게 아니고 다이어트를 했으니까 지금 기초대사량이랑 유지칼로리가 낮아져 있으니까 그렇죠. 아니, 말이 기초대사량이나 유지 칼로리가 낮아져 있으니까 원래 살이 쪄 있을 때 먹던 대로 먹으면 당연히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체질을 서서히 바꾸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매일 그램수 재시나요? 저도 따라해봤는데 너무 귀찮아서. 네, 저는 뭐 웬만하면 재고 먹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정도까지는 안 하셔도, 저는 이제 운동 유튜버니까 제가 이제 막 배 나오고 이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flexible 다이어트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이유는, 내가 만약에 대회를 준비하거나 바디 프로필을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예외가 없어야 되니까 당연히 클린한 식단으로 하는 게 맞는데, 그거를 평소에 어떻게 하냐는 거죠. 평소에 일반인이 사회생활하면서 고구마 닭가슴살 먹으면서 살 수는 없다 이거예요. 그럴 거면 먹고 싶은 걸 먹어가면서 똑똑하게 식단 관리를 하자라는 거죠. 클린 푸드 먹으면 좋아요. 클린 푸드 먹으면 좋은데, 다이어트라는 거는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다이어트라는 게 외국에선 다이어트가 단순히 살 빼는 게 아니고 내가 lean mass up을 하던지 뭐 커팅을 하던지 그 범주가 다 다이어트인데, 그걸 이제 평소에 똑똑하게 하면은 그냥 뭐 바다 가기 전에 잠깐만 클린하게 먹어서 그냥 만들어서 가면 되잖아. 왜 고생을 하냐는 이거죠. 일반인은 시즌 비시즌이 따로 없는데. 배랑 팔에 지방이 몰려있는데 빼는 방법 있을까요? 예, 지방을 부분적으로 뺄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뭐 고강도 웨이트 1순위, 그리고 아니지, 식단 1순위, 고강도 웨이트 2순위, 그리고 유산소가 3순위. 풀 빼는 어떻게 뺄까요? <clears throat> 1번 식단, 2번 고강도 웨이트, 3번 유산소. 형님 키 체중이 얼마나 되시나요? 저 182에 85kg예요. 요새 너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지금 하고요. 그리고 이거마저도 맥주 안에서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이 찌지 않습니다. 초보자도 5 곱하기 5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초보자가 딱 어느 정도까지라고 이렇게 정의하기가 사실 뭐한데, 자세가 안 나오면 일단은 저는 고중량 운동하는 건 추천하진 않습니다. 3분할하다 직장 다니면서 시간 때문에 5분할로 바꿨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만 하니까 성장이 될까 걱정입니다. 뭐 성장은 되고요. 근데 뭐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2분할이나 3분할 이런 거, 무분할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그 일주일에 총 볼륨이 20세트라고 치면은 그거를 나누면은 훨씬 더 고강도로 운동을 할 수 있는데, 하루에 그걸 몰아서 하면은 세트가 이제 뒷세트로 갈수록 강도가 떨어지겠죠. 무게를 못 들 거 아니에요. 그럴 바에는 7, 7, 7 이렇게 나눠서 고중량으로 하는 게 낫다 이 말이죠. 형도 원래 돼지였나요? 아니요, 저는 멸치였어요. 저는 엔초비 출신입니다. 네, 같은 칼로리 먹지만 단백질 비율보다 지방과 탄수화물이 더 높게 먹으면 뱃살이 잘 빠질까요? 일단은 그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비율을 높게 잡는 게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단백질이 타 영양소에 비해서 포만감이 높아요. 예, 포만감 자체가 탄수화물 같은 고구마 이런 거는 같은 칼로리라도 먹으면 금방 꺼져버려요. 금방 소화가 되기 때문에. 단백질은 그런 게 적고 일단은 체지방으로 전환이 좀 덜 됩니다. 다른 영양소보다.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단백질 보충제 20g 먹고 1시간 뒤에 식사하는데 식사에 단백질 40g 다 흡수될까요? 식사 때 단백질을 뭐 일단은 단백질은 나눠서 먹는 게 좋다는 게 중론이긴 한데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은 단백질이라는 게 지금 내가 언제 먹는 타이밍에 따라 흡수되는 게 아니고 단백질 먹은 게 이제 단백질에 따라 다 흡수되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뭐 웨이냐 뭐 이런 거는 많이 빨리 흡수되겠고, 뭐 콩단백질 이런 거는 좀 느리겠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거를 무슨 일반인이 뭐 그렇게까지 뭐 단백질 먹는 타이밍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마이프로틴에서 코리아 티셔츠 입으라고 협박을 받고 계시다면 콜라를 두 번 흔들어 주세요. 자, 솔직히 마프 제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솔직히 마프 제품 좋습니다. 솔직히 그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고 뭐 맛도 좋고 타 무슨 브랜드랑 꿀릴 게 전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데드리프트 할 때 정강이 까지는데 자세가 안 나와서 까지는 건가요? 데드리프트 정강이가 까진다는 건 최대한 몸에 가까이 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완전 이렇게 쓸면서 올리면 그것도 문제가 있긴 있는 건데, 원래 데드리프트 할 때 뭐 이제 굉장히 프로분들도 그 효율적인 리프팅을 위해서는 몸에 좀 바짝 붙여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긴 바지를 입고 하시면 돼요. 짧은 바지 입고 하면 저도 가끔 가다가 많이 까지고 그래요. 자, 다음 주 월요일에 뭐 먹으면 좋을지 제 아무 동영상 댓글에다가 좀 써주세요. 방송에도 좀 들어오세요. 고정 시청자들이 많아야 제가 또 시청자 수가 더 늘고 점점 이제 방송이 좋아지니까 여러분들 꼭 다음 방송 때 제 방송 꼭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